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My name is Subin. Is nine.
영어 캠프에서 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시간이 뭐예요?
음, 처음에 왔을 때 줄다리기 할 때요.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My name is 도윤.
어, 영어 캠프 하면서 재밌었던 시간이 뭐예요?
줄다리기요.
음, 그러면 영어 재밌어요?
네.
어떤, 왜 재밌어요, 영어가?
노니까.
영어로 자기소개 해주세요.
I am a nine years old.
What's your name?
My name is Jenny.
영어 캠프 와서 새로 배웠던 점 있어요?
어, 영어? 음,
어, 그럼 영어 캠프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음, 보물찾기.
약, 약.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Hello, my name is Ellie.
How old are you?
I'm eight old.
그러면 영어 캠프에서 제일 재밌었던 시간이 언제예요?
보물찾기.
영어가 왜 재밌어요?
음, 친구들도 새로 만나고 선생님도 친절해요.
네, 감사합니다.